<laughs> 이것이 영웅의 힘인가? 힘이, 힘이 가득 들어오고 있어. 정말 원하는 것이면 뭐든 할 수 있겠군.
스모크 치즈 맛 쿠키, 소울잼을 내려놔라!
<laughs> 골드치즈 쿠키, 포기하고 구경이나 해라. 지금부터 이 왕국은 나의 규칙과 나의 설계로 움직인다. 명하노니 왕국의 모든 것은 내게 복종할지어다. 복종해, 복종해라. 골드치즈 쿠키가 있던 모든 자리에 나를 대신 두란 말이다.
안 돼! 그렇게 성급하게 설계를 바꾸면 안 된다!
땅, 땅이 흔들린다!
바뀌어라. 내게 복종해! 이 세계가 다 깨진데도 좋다. 내게 지금 당장 복종하란 말이다!
마지팬맛 쿠키들, 포위망을 풀고 백성들을 모두 붙잡아요.
다들 자세를 낮춰라!
무너진다.